아, 생일이 언제?
없어요.
지났어.
앞으로 쓰세요. 예. 자, 순서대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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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흔들어.
생일 때는 가만히 가만히 있어.
자, 춤은 조금 이따 추시고, 일단 쓰셨죠?
흔드는 사람들이
촛불,
흔들다가 걸렸어.
뭐라 그래야 된다.
라이터 없나?
아니, 우리 흔들면 따라서 흔들어요.
뭘 탁, 성경 씨 서브웨이 살래 갔는데 서브웨이 살래 하자.
불을 잘 켜시네 아주.
그러니까 오 멋지게.
불을 잘 켜야 돼, 여자는. 불을 잘 밝혀야 돼.
옛날에 딱 쓰면 얘가 켰었는데
서경에 구급대 같은데 탁 방귀 탁 그러네.
딱 쓰면.
자, 앞으로 바짝 오세요. 자, 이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다 같이 촛불이 꺼지는 동시에 큰 박수를 해서 축하를 해 주십시오.
아, 이렇게 쳐야 되는데.
자, 우선 촛불부터 끌까요? 예, 자, 하나, 둘, 셋 하면 촛불을 꺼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예, 축하드립니다. 예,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도 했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자, 크게 박수. 하나, 둘, 하나.
내가 세상에 첫 선을 보이던 바로 그날이란다. 두리둥실 귀여운 아기 하얀 그 얼굴이 내가 세상에 첫 선을 보이던 바로 그 모습이란다. 하늘은 맑았단다. 구름 한 점 없더란다. 나의 첫 울음소리는 너무너무 컸더란다. 속에 영이 보이고 하늘은 맑더니만 내가 세상에 태어났단다. 바로 오늘이란다. 네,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하늘스님 생신 축하드리고요. 우리 제기로 인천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영호님 생신 축하드리고요. 네, 세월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울어주시는 소리 내가 세상에 첫 선을 보이던 바로 그날이란다. 두리둥실 귀여운 아기 하얀 그 얼굴이 내가 세상에 첫 선을 보이던 바로 그 모습이란다. 하늘은 맑았단다. 구름 한 점 없더란다. 나의 첫 울음소리는 너무너무 컸더란다. 꿈속에 용이 보이고 하늘은 맑더니만 내가 세상에 태어났단다. 바로 오늘이란다. 귀여운 아기가 태어났단다. 바로 오늘이란다. 아. <laughs> 네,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자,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벌써 다 따랐어. 왜 이렇게 성질이 급해? 아니, 순서가 있는데 이렇게 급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다 이제 받으세요.
아, 예. 예, 다 같이, 자, 건배합시다. 자, 생일 축하 건배.
건배!
건배하세요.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세요. 오!
나는 이렇게 쳐 박수 배워갖고.
예, 축하합니다. 건강하게, 예, 앞으로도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네, 오늘 그 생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회원님들이 저 밑에서 춤도 추시고 노래도 따라서 하시고 다 보기 좋습니다.
근데 생일자보다 우리가 더 적어.
예.
맞아.
사진?
어시 우리가 생일자보다 우리가 더
여기 서고, 여기 서고.
가만 있어. 잠깐 이제 일단 형식은 갖추시고, 예, 또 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수님 가운데로 좀 가시죠. 가운데로. 네.
가운데 가서 해야지.
순서가 엉망이다 지금.
네. 자, 하나, 둘, 셋.
술을 먹.
예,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네.
그래.
굉장히 붙었어요, 붙었어.
생일은 생일인데 그냥 촬영하지만 술도 먹고 그냥 술도 먹고.
자, 우리 여기 올라오세요.
아니 어떻게 아니 저 삐졌어요.
사진 여기 앞에 일로 서세요.
우리 삐졌어요.
왜요?
왜?
아 어떻게 생일자보다 우리 관객이 적냐고요.
이리 와, 우리 찍었어 여기서.
<laughs>
일로 오세요. 여기서 왜?
아, 그 편지
빵 터뜨렸어요. 일로 여기 앞에 서시고 이렇게 서 계시고 이렇게 일로 돈만 오면 돼.
그냥 진행하세요.
돈만.
아니, 단체 사진을 찍는다니까 일단 사진 한번, 예, 단체 사진 한번 찍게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그냥 올라오세요. 다 올라오세요.
자, 실장님.
예, 올라오세요, 다.
네, 실장님 올라오세요.
네. 자, 올라오셔서, 예, 쓰세요. 예.
자, 사진 찍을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자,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네, 꽃다발 증정. 자, 계시고, 꽃다발이 세 개잖아, 근데. 꽃다발 일단 증정을 좀 하세요. 선물. 꽃다발 드리세요. 네. 네, 역시, 이렇게, 우리 순천반님께서. 네. <laughs> 네, 네. <laughs> 예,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리고요. 자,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십시오. 네. 자, 이번에는 우리 또 성경 가수님께서 또 선물을 또 준비했습니다. 자, 선물 증정이 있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자, 우리 저 감사의 박수 한번 더 돌려주세요. 네. 네, 네. 예, 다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내려가시죠. 뭐. 이제 내려가시고.